너 종교의 자유가 없지 않냐 그러니까 칠골교회 지어놓고 봉수교회 지어놓고 그다음에 장충성당 지어놓고 아 우리 그 봐라 성당도 있고 교회도 있다.
음. <laughs>
근데 기독교와 관련된 천주교와 관련된 성당이나 교회는 그 세 개가 딸랑 답니다.
예. 예.
없습니다.
허허, 참.
그 세 개가 다예요. 북한에 어디에도 교회가 없습니다. 교회 두 개입니다.
칠골교회는 그 김일성이 태어난 데 아니야.
칠골교회는 김일성의 외갓집이 있던 동네.
아, 외갓집에 있던 놈.
왜냐하면 그 외갓집이 그 저 장로 예, 예, 목사하고 장로고 그 기독교계 쪽이니까 그래서 그쪽이 이제 외가 쪽이 칠골입니다.
아. 강양옥, 강양옥. 강양옥, 맞죠? 예. 그렇죠. 근데 북한에는 진짜 종교의 자유가 있어요.
없습니다. 어디 종교의 자유가 있습니까?
<laughs> 아니, 뭐, 칠골교회도 있고, 뭔 교회도 있고, 뭐,
아니 그거는 보여주려고 지어놨다니까요. 그 제가 지을 때 그게.
보여줄라.